안녕하세요. 군산대 한 달 소식을 전해드리는 군산대 소식의 MC 박미애, 벌써 개강을 한 지 한 달이 지나고 10월이 찾아왔습니다.
이상형입니다.
2학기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학우 여러분이 개강에 적응하시는 동안 지난 22일부터 24일까지 공간디자인 융합기술학과 학우들의 졸업작품 전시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졸업을 위해 4년 동안 수고하신 선배님들의 졸업 작품들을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지난 22일에서 24일 우리 대학 아카데미홀에서 공간디자인 융합기술학과의 제14회 졸업작품 전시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졸업작품 전시회에서는 같이 있어 가치 있는 함께라는 참신한 주제로 4학년 학우들이 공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변을 고민하고 작업한 결과를 선보였습니다. 함께라는 주제에서 출발해 더불어 살아가는 일상 속의 배움을 공간이라는 하나의 문화로 표현했습니다. 전시회를 방문한 사람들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우리 학우들의 땀과 노력이 담긴 작품들을 관람하였습니다. 작품을 전시한 학우들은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받으며 전시회에서 자리를 지켰는데요. 학우들의 작품을 구경하러 온 관람객들의 발걸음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긴 시간 동안 준비하면서 진짜 엄청 힘들 때도 많았는데 다들 좋은 작품으로 전시회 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졸업작품 때문에 못했던 거 다 하면서 즐겁게 한 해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우들이 4년 동안 습득한 지식과 경험들이 내포된 작품들은 각각 다양한 각도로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였습니다. 졸업작품 전시회를 통해 졸업을 앞둔 학우들의 성장과 공간 디자이너로서의 첫걸음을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 이 첫걸음을 시작으로 학우들의 무한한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졸업작품을 위해 긴 시간 동안 애쓰신 선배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졸업작품 전시회가 있던 날 자신의 진로에 대해 좀 더 알아보려는 발걸음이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상영씨, 어떤 행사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당연하죠. 지난 22일에 있던 진로박람회 말씀하시는 거죠? 행사를 위해 우리 대학의 모든 학과가 힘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함께 보시죠. 지난 22일 전북 충남 지역의 수험생들을 위해 진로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진로박람회는 코로나19를 대비하기 위해 QR 체크인과 발열체크, 소독까지 3단계의 절차를 거친 후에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 많은 수험생이 모였는데요. 이날 총장님도 방문하셔서 학생들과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수험생들은 각자 관심 있는 학과의 부서에서 우리 대학 학우들에게 상담을 받기도 하고 입학 관련 자료를 보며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수험생들은 여러 부스에 들러 체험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우리 대학 학우들 또한 부스를 지키며 학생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하고 재미있게 체험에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평소에 알쏭달쏭했던 점들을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제 꿈에 한두 발짝 더 다가간 기분이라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실내에서 하게 됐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이제 야외에서 진행을 하면서 이제 밖에 이제 뜨거운 햇빛을 받으면서 조금 있었던 건 좀 힘들었고, 그리고 좋았던 거는 이제 학생들이 오면서 이제 우리 학교 학과를 소개하면서 나중에 제 후배들이 될 거라는 생각에 그냥 오픈 마음으로 진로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간호학과라고 하면 여학생분들만 관심이 많을 줄 알았는데 막상 진행을 하다 보니 남학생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놀랐고 제가 가진 정보들을 그분들한테 전해줄 수 있어서 정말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진로 박람회가 학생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꿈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열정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은 학교 생활과 관련된 꿀팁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죠. 슬기로운 대학생활이 돌아왔습니다.
네, 학교에서 창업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현재 스튜디오에 창업 동아리에 참여해본 학우가 나와 있는데요.
임지우 리포터가 그 학우와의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터뷰를 진행한 뒤에는 창업 지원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미술학과 17학번 박은주입니다.
창업 동아리를 왜 선택하게 되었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액세서리 만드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동아리를 하면서 얻게 된 가장 큰 것은 무엇인가요?
교내 지원을 받아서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걸 모든 걸 만들고 교내 플리마켓이나 테크노마켓에 참여를 해서 수익 창출도 할 수 있어서 제일 좋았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창업 동아리는 모든 학우분들에게 길이 열려있기 때문에 창업에 관심 있는 학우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에서 창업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시설로는 창업지원단이 있습니다.
창업지원단은 아카데미호 옆에 있는 공동실험실습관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미션형 창업 동아리도 이번 달 9일까지 1차 모집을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군산대 소식의 리포터 임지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학의 자랑거리 중 하나인 야경을 준비했습니다. 상영 씨는 우리 대학의 야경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밤에 캠퍼스를 걷다 보면 밝게 빛나는 정문과 황룡도서관이 눈에 들어오잖아요. 풍경사진을 찍기에 좋은 곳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대학 야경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문을 시작으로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밤이 되면 낮과 다른 우리 대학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캠퍼스 곳곳에 켜진 가로등과 불이 꺼지지 않은 건물들은 야경의 분위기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날씨가 좋은 요즘 밤이 되면 우리 대학의 아름다운 야경을 보며 산책하는 학우들도 많이 보입니다. 사진을 잘 찍지 못하는 학우라도 밤에 우리 대학을 방문하면 멋진 사진을 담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1월 9일부터 11월 20일까지 개최하는 지역과 함께하는 제8회 군산대학교 사진 공모전에 우리 대학의 아름다운 야경을 남겨보는 건 어떤가요?
저녁을 먹고 우리 대학에서 친구와 함께 잠시 산책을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스크는 꼭 착용해야 한다는 거 아시죠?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달에 더욱 유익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